아, 여기 올렸네. 아, 뭐야. 보자. 아니, 북기님 <laughs> 또 찍었어? 와, 뭐야. 딴딴따단 딴딴딴딴 하면서 시작할 것 같은데 끝나네. <laughs> 아, 뭐 하긴 이거 길게 만들 필요는 없지. 아, 왜 이렇게 잘 만들었어 또.
르르 최고 없는 이세돌팀.
왜 이렇게 잘 만들었어? 음악 리미쿠기?
너 이거 하려고 참가했지?
아, 너무 킹하네.
리와인드 무조건 기대할게 퀄리티 뭐야?
개같이 16강 탈락할 것 같아. 아, 주르르님도 불렀다고요? 주르르님 <laughs> 왜 없어 근데 여기? 아, 게임 안에서
213 숫자 213명 말하는 거 아니야. 왜 이렇게 에너자이저야?
조금 이렇게 넣어주지 그랬어. 축구공 디자인이라도 여기 박아주지 그랬어. 그래요?
형 그런 일 없겠지만 혹시 리와인드 걸 이것보다 안 좋으면 이걸로 데뷔하자.
아, 응원단장 주르르. 아, 여기 나왔네. 왜 이렇게 잘했어, 야? 아니, 아이네님 이거 운동하는 거 개지리는데? 이거 어떻게 돌렸음?
혜진 리문이 이세돌 멤버엠 이유리 크크.
미쳤다, 미쳤어.
아니 가사에서 연습 안했다고 자랑하는 게 리응 킬포네.
자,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.